맛있네?
Do you just feel like there is no air left to breathe? Do you just wanna to be left outside the grid?
주문하신 팥빙수가 오늘의 저녁은
It's all for sure, you didn't know. I wonder what it meant to be. If I let go and let it flow, I think there's more to see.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아버님의 레시피. <laughs> 아버님이 즐겨 드시는 카레 라면인데 원래 나는 우동면을 넣었어. 잡사바.
맛있네?
채소 좀 많이 넣긴 했어. 오늘은 무엇을 만드나. 왔다며 오늘도 불태워야겠군. 탱글 물 떨어진다. 기름 둘, 오늘 하나 뚜껑을 닫아서 잼통입니다. 두루릉 면도 삶았어요. 주르르. 오, 엄청 푸짐해.
다 됐어?
나 이거 소스는 가서 뿌리겠습니다.
배고프다요.
Let's go! 왔어요, 왔어. 내가 뿌려?
소스?
응. 소스가 맛있으려나. 넣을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려가지고 안에 우동면이 있으니까 맛있게 먹어요. 안에 소스
섞어? 섞어 먹어. 쉐키 쉐키.
우동에 조금 소스 들어가야 섞여야 맛있어.
오, 우동면 왜 이렇게 탐스럽게 보이지?
<laughs> 엄청 통통하지?
우동면을 일단 되게 오랜만에 먹어.
엊그저께 먹었잖아. 아, 더워가지고 뜨거운 거 먹는 거 힘들어.
음.
내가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깜놀했어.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내가 땀을 오늘 많이 흘려서 그런지 몰라도 오, 너무 탱글탱글해.
짜라란! 우유빙수를 드디어 먹습니다. 이건 원래 왜 샀죠?
쓰어다 만들어 먹으려고.
그렇죠, 빙고. 얼려놨던 거를 꺼내서 한번 망치로 두들겨주고 살 얼음처럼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우리 한창 또
그치, 빵, 팥빵에 빠졌을 때 그때 한참 사고.
맞아. 사 먹는 것도 우와. 뭔지 알아?
난 녹여 먹을 건데?
아, 그래. 근데 이게 금방 녹아. 이 설빙 못지않은 우유빙수라고.
그냥 우유만 올렸는데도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일단 연유를 뿌려주고. 와, 장난이다. <laughs> 나 지금 뭔가 행복해. 콩고물이 없어가지고 인절미 만들 때 알지? 그거만 있으면 딱인데 없어서. 자, 이거 팥. 와우. 기다려. 그다음에
팥빙수 별로 안 좋아하는데도 침이 나오네.
맛있겠지? <gasps> 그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야. 한 번 더 뿌려야 돼. 와우.
오.
주문하신 팥빙수 나왔습니다. 우유 팥빙수.
<laughs> 빙수를 안 좋아한다는 거는 나 찬 음식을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특히 얼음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래서 오리지널 팥빙수를 안 좋아하는 거지. 이런 눈꽃 빙수 아니면 뭐 우유 얼린 거 이렇게, 응? 이런 건 좋아해. 와, 아까 먹은 우동 샐러드에 후식 이거 딱 두 가지만 팔아도, 어?
짱이지?
<laughs>
오늘의 저녁은 푸드코트 느낌. 맛있게 드세요.
수란 대박. 봐봐. 탱탱탱탱. 와, 안 보였어. 뭐야, 터졌는데 맛있겠다. 아톰이다. 자기 아톰 같대. 어저께 하나 타 먹었잖아. 잘 녹이는 게 중요해요.
얘기해야 되겠다 이거.
얼음으로
연어.
얼음을 더 줄게요. 웰컴 베트남. 맛있겠다. 진하다.
어우. 그래, 이 맛이야.
오늘의 저녁은 오징어 당면 볶음. 찡. 홍서방이 오늘 쉬는 날이기 때문에 아침도 같이 저녁도 같이.
나 여기 있어요.
자기 오징어 속 잘 못 봤지?
응.
짜르릉 이렇게 생겼대. 대박이지? 이게 내장이야.
내장이야 그게?
응. 갑자기 여기 뼈도 있어. 척추도 있어. 이건 뭐야? 먹인가? 너무 신기하잖아? 뭔가?
우와, 색깔이 이쁜데?
그치? 이거 뭐냐? 이거 똥인가?
제가 이거 먹고 싶어갖고 꺼냈는데 흥부인이 저녁을 바로 차린다면서 먹지 말라고
밥 먹을 건데 과자를 먹냐?
잔소리를 했습니다. 이걸 뭐 잔소리라고 해야 되나? 아니지, 잔소리는 아니지.
밥 먹을 거란 말이야.
밥 먹을 거니 지금 먹지 마라 명령을 했습니다.
그럼. 부탁!
부탁?
밥을 먹을 것이니 간식을 먹지 마시오. Notice.
<laughs> 마시오. Notice?
마시오. 혼자 먹지 마시오. 다 때려 넣을 거임. 그러면 이렇게 채소를 가지런히 지금 준비 안 하고 이렇게 다 때려 넣잖아. 터프하지 않아? 나가. 영어.
나 마스크 왜 씌운 거야?
요리할 때 나오는 그 연기가 몸에 되게 안 좋고
그래갖고 요리할 때마다 그렇게 마스크 쓰고 하려고?
그걸 어저께 알았거든. 그래서 결실심에 써볼래. 불만 있어?
이제 집안에서도 마스크를 써야 되네요. 와.
불맛 내기 위해서 이거 웍을 막 이렇게 하면서 요리를 해야 제맛인데 이 쿡탑은 그런 맛이 없잖아. 오징어. 오징어 넣고 아주 간단하게
오징어 냄새 맡으니까 막, 오, 식욕이 확 돈다.
이제 양념장 만든 거 다 넣고. 어머, 고추장 안 넣고 냉장고 넣어버렸네. 까먹었다, 야.
어머나.
이거 넣고. 이거 너무 세다. 진짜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술안주네. 소주 안주.
맞아.
뭔가 포장마차 음식 느낌도 난다.
그러니까. 봐봐, 이거 오이를 꽂으니까 어? 술집 진짜 술안주 같다, 그치? <laughs> 그렇지 않아요?
팔자.
또?
와, 딱 소주 생각나겠는데?
아, 깻잎에 싸 먹어야겠다.
우와, 씨.
많이 튀었어?
언제 이렇게 됐어?
벗어, 벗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벗어, 벗어.
뭐야?
벗어!
어떻게 배 쪽에만 그렇게 묻었지?
배가 튀어나와서. 깻잎 있는 걸 깜빡했지 뭐야? 아, 오징어가 많으니까 그냥 듬뿍 넣고. 아, 벌써 당면이 굳었어.
나 먹기 전에는 오징어 별로 안 땡겼는데 그래서 난 그냥 당면이 먹고 싶다고 그랬잖아. 근데 막상 오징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그래?
와, 밥까지 한 공기 뚝딱.
대박이.
네. 뚜루루.
Yeah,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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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laughs>
일어나자마자 장 깨기도 전에 스파게티라니. 그것도 baked 스파게티.
치즈오븐 스파게티. 이거는 선물 받은 원두. 케맥도 오랜만이다, 그치?
응.
손님 커피 드리겠습니다.
아우, 배불러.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아이고, 잘못 봤다. 쏘리합니다.
이뻐서 봐주겠어.
<laughs> 역시 이쁘면 다 되는구만. 이쁘면 되는 세상. 뭐야? 갑자기 인정하지 못한. 웃지 마라. 웃으면 기분 안 좋으니까. 이 날치알은 처음 사봤는데 맛있으려나. 와, 진짜 완전 그 옛날 이거 훈제인데? 이거 술안주형 같이 생겼다?
훈제 연어라고?
훈제 맛이 확 나는데? 마요네즈를 넣고 스리라차를 좀 넣고 조금 넣어보겠습니다. 날치알 올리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잘게 안 썰었는데 괜찮아. 그냥 원래 자기 입맛대로 취향대로 먹는 거니까. 그쵸?
응.
손맛이야 이런 거 다.
아보카도. 포케용 연어가 아니라서.
훈제 연어인데 딱 맥주 안주로 좋은. 근데 이거 훈제 연어 그냥 하나 먹었잖아 방금. 맛있는데?
그래?
어.
슈. 수저. 저기 그 맛있게 먹어요.
Yeah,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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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laughs>
약간 섞어서 골고루 먹으면 맛있어. 하와이안 포케처럼. 아, 튜나로도 기대된다.
아, 날치알의 매력은 이렇게 톡톡 터지는 식감. 알지?
오늘은 우동 샐러드로 아침을 먹겠어요.
Yeah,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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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laughs> My life depends on trying to figure a scribble I could let loose, dodging the dribble that they trying to throw my way. I think I figured that them figures out to get you. Let them pull the strings that trigger what you say. Think it's difficult to get out on my brain. I wish life wasn't any other way.
맛있게 드십시오, 쌀이요. 이 소스가
와우, 와우. 다 섞어? 여기 흰색은 뭐야?
치즈.
치즈?
코티지 치즈.
와, 지금 몇 가지가 들어간 거야 여기? 10가지 넘을 것 같은데? 아, 요즘 우동면이 왜 이렇게 맛있지?
나도.
원래 이렇게 쫄깃쫄깃했나?
진짜 크다.
Yeah. Yeah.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새우가 12개 들어있는데 자기 7개 줬다. 와.
나는 남자이니까.
조용히 봐. 이게 칠리새우가 살짝 매콤하잖아. 아보카도랑 조합이, 궁합이 딱 좋아. 그래서 맛있어. 그죠? 오늘은 빵을 몇 개만 샀어. 이거는 내일 프로시토에 먹으려고 치아바타 샀고, 이거는 갑자기 자기가 산다고 했잖아.
이거 크림빵인데?
연유 크림빵.
연유 크림빵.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앙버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바로 앙버터인. 어? 앙버터 아니네?
어? 뭐야?
왜 버터 프레첼을 줬지?
어?
헉, 잘못 줬어. 저기 영수증 있어?
팥 어디 있어?
이거 아니야. 이거 버터 프레첼이야. 앙버터랑 완전 달라.
영수증엔 그냥 총 가격만 나와 있어. 이거 아닌데?
영수증 줘봐. 가격을 한번 확인해봐야지. 잘못하고 가격을. 헉, 찢었어? 자기 원래 안 찢어버리는데 왜 오늘따라
자기가 맨날 찢어버리라며. 그래갖고 이제 찢지 나도.
확인하고. Oh my God.
가격밖에 안 나와 있어 여기는.
Oh my God. 나 슬퍼 지금.
아, 뭐야, 왜 이걸 줬지? 분명히 앙버터라고 했는데. 가격은 앙버터로 한 거야? 아니면 이걸로 한 거야?
그러니까 나 지금 그것 때문에 속상하네. 할 수 없지.
할 수 없지. 다시 갈 수도 없고.
가지 못 가지.
하, 우찌 이런 일이.
나봐, 나 전화 좀 해서 물어볼게.
가격 물어보게?
응.
우리 흥부인이 제일 좋아하는 게 앙버터인데 우찌할꼬.
머리?
아까 그 빵 샀는데요. 여기는 목록이 가격 그 영수증이 안 나와서 그러는데. 네.
네, 연유 올리브 네, 가격은 네, 프레첼 받은 것 같아요. 버터만 들은 거. 네.
지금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이거 가격은 이 버터 프레첼로 찍혔다고 해서 일단 알겠다고 했어요.
주문을 잘못 받으셨어.
너무 슬퍼가지고 얘기했더니 다음에 오면 하나 챙겨주신다고. 그래서 급 풀렸어.
친절하시네.
<laughs> 왜냐면 앙버터가 갈 때마다 거의 솔드아웃이거나 이래가지고 사 먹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이게 싸져 있으니까 이게 똑같잖아.
되게 아니야.
겉에 포장은.
그게 아니라 되게 바빴어 오늘. 오늘
아니, 그냥 앙버터랑 포장이 똑같잖아, 이거랑. 그러니까 알 수가 없지. 지금 까보기 전에 알 수가 없지.
거기는 빵을 만들고 포장해서 파는 사람들인데 이거 앙버터는 좀 더 두툼하고 이 버터 브레드는 얄쌍 포장해.
아니, 내 말은 고객 입장에서 이렇게 싸져 있으면 모른다고. 이게 앙버터인지 뭔지.
근데 우리가 챙겨주는 게 아니라 사장님이 집어서 주는 거잖아. <laughs>
아이, 내 말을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해. 답답하시네. 아유.
흥서방이랑 저랑 오늘 대화가 안 되네요.
아유, 밥 먹어야 되니까 이거 빵은 나중에 먹자.
그래.